Ready Reaction!
Ready Reaction!
오늘은 아이들님들이 화로 컴백했습니다.
와!
그럼 같이 보시죠.
보시죠.
어, 뭐야?
바뀌었어. 계절이
사계절 사계절.
오!
사계절.
와.
와, 대박.
와, 진짜 대박.
벌써 막 차가운 느낌이 들어.
오, 진짜!
아!
와, 다들
와,
어.
헤어스타일이 완전 변화하셨네.
와, 진짜 멋있다.
와, 머리 진짜 잘 어울려.
와우.
그러니까.
아, 진짜 목소리.
와, 진짜 대박. 모델 같아.
와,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쁘셔. 와.
와, 대박.
진짜 예쁘다.
와, 화장 진짜 잘 어울린다.
와, 완전
헐.
민희님 칼단발.
예뻐.
어떻게 단발이, 단발이 저렇게 잘 어울리시지?
완전이야.
와.
오, 진짜 예뻐.
완전 어울리셔.
와, 진짜 인형 같으셔.
와, 대박.
선생님 진짜.
야, 눈물 진짜 완전 예뻐.
와, 레드리.
미쳤다.
와, 대박.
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
이목구비 완전 뚜렷해.
와!
진짜 예쁘셔.
아, 대박.
와, 머리 색깔.
와.
오씨, 인형인 줄.
와, 진짜 잘 어울리신다.
진짜 예쁘다.
빨간 머리.
와.
와, 대박. 헐.
와,
와, 진짜.
와, 진짜 예뻐.
민희님.
야, 공주야, 공주.
대박.
와, 아니 어떻게 흰메이크업이 저렇게 잘 어울리시지?
완전 진짜. 와우.
헐.
어, 완전 아려워.
헐, 예뻐.
오.
와,
와, 대박.
호라이트 노래 너무 좋아.
와, 와, 노래 진짜 좋다.
어, 진짜 노래 완전 좋은데?
그러니까.
오.
렌즈 초록색이야.
렌즈 그러니까 렌즈.
안무 되게 매력있다.
응.
초록색 아니었어?
와.
와, 대박.
이 한 같은 느낌.
오, 대박.
어, 살짝 한 느낌 난다.
헐, 진짜 예뻐.
이거 섞었다 했어.
어, 근데 어, 이게 네,
수록곡.
헐.
네일이 흰색이랑 검은색이셔.
약간 새를 상징하는 것 같아.
살짝 선이랑 악 아니야?
어, 완전 예뻐.
아,
아니네.
헐, 진짜 예뻐.
한 손은 흰색이시고 한 손은 검은색이셔. 와우.
와.
와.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시다. 와, 진짜 예뻐.
와, 진짜.
헐!
와, 진짜.
와, 와, 민희님 진짜.
와, 그니까.
빨간 머리 진짜 잘 어울려.
진짜 예쁘시다.
와.
와, 진짜 대박! 헐! 와, 진짜 너무 예뻐.
와, 완전
어, 완전, 완전
표정 봤어, 표정?
와,
청순하셔. 청순 그 자체.
와, 진짜 예뻐.
어?
와우.
우와.
뭐야?
와,
우와, 우와.
헐, 진짜 대박.
예쁘다.
약간 정글 같다.
와.
헐, 진짜 예쁘다. 와, 대박.
와.
진짜.
헐, 진짜 예뻐.
야, 감탄밖에 안 나오네요.
와. 여기, 여기 머리 이거 포인트야.
와, 그러니까.
쉼표.
머리 포인트야.
와, 화장,
와!
와, 진짜 민희님 진짜.
진짜 화, 화장, 화장 진짜 잘 어울리신다.
완전, 아니, 어떻게 저런 화장이 어울릴 수가 있지?
그러니까.
어?
와!
와, 대박.
와, 진짜.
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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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이거, 이거 그거다.
뭐야?
티저, 티저에 나왔던 거.
맞아.
맞아.
썸네일. 어, 완전
오, 진짜 예뻐.
와.
와, 마, 말이 안 나와.
헐, 진짜 예뻐.
와,
와!
헐.
와.
어, 뭐야, 레드.
오, 야, 수진님 의상.
진짜 예뻐.
오, 대박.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죠?
와,
와.
에?
대박.
끝이야?
아, 저 되게 되게 매력 있게 끝난다.
어, 완전 예뻐.
아, 왜 이렇게 빨리 끝나?
대박. 아, 시간 순삭.
시순사.
이렇게 아이들님들의 화 리액션을 네,
해봤습니다.
와.
해봤습니다. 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럼 Ready Reaction!
리액션. 안녕.
아, 어떡해. 나 완전 이상하게 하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춥다 근데.
추워, 추워.
와, 진짜.
무서워.
아, 진짜 노래 너무 좋다.
어, 내 마스크 떨어졌는데 이게.
어디?
이렇게.
아, 노래 너무 좋다, 진짜.
응.
완전 내 스타일.
아, 춥다.